사제로 생활하면서 많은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부부 생활의 어려움에 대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신부님들이 결혼을 안 했을 뿐이지 부부 생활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경험의 10%가 직접 경험이고 90%가 간접 경험입니다. 신학교에서도 혼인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 수많은 상담을 통해서 혼인 생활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특히 저는 틴스타 강사로 활동하면서 몸의 신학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고 또 많은 강의와 면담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어떤 형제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부님이 결혼을 안 해서 잘 몰라요. 이 말을 듣고 사실 기분이 조금 나빴습니다. 속으로 내가 결혼만 안 했지 정말 혼인 생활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있다. 그런데 이 일이 있은 후 묵상을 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혼인 생활에 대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도 혼인을 안 했기 때문에 완벽하게 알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상담을 해야 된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주려고 하기보다는 그들 생활에 대해서 공감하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이 되어서 오신 이유도 이와 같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똑같이 우리와 함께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의 고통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저자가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고통을 받으시고 유혹을 겪으셨기 때문에 유혹을 당하는 우리들을 잘 이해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본인도 똑같이 그 어려움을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 예수님이 계시기에 너무나 든든합니다. 나를 잘 이해하시기 때문에 그분과 대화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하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외딴 곳으로 가셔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이 참으로 분주했습니다. 시몬의 장모를 고쳐주시고 또 많은 환자들을 치유해 주십니다. 또 마귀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 바쁜 일과를 마치고 기도를 하신 겁니다.
베드로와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수님, 모두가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이 말이 제게는 이렇게 들립니다. 예수님, 모든 사람이 당신을 찾는다고 난리인데 지금 이렇게 한가하게 계십니까? 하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 모든 활동의 원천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활동을 할 수 있는 그 에너지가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바빠도 기도를 하신 것이고, 우리 역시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식사를 하고 나면 커피 한잔 하면서 대화를 나눕니다. 특히 나를 잘 아는 친구와 대화를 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되신 하느님이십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 한번 여쭤보시겠습니까? 예수님, 저와 함께 커피 한 잔 하시겠습니까? 아멘.